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지금 점심시간이 다 와가는데요. 11시 반입니다. 근데 오늘 하루 종일 해가 뜨질 않네요. 오늘 오후부터 비 소식이 있는데요. 비 소식이 오후 3시부터도 있고 그 어플마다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흐리네요. 그래서 제가 어제 비 오기 전에 제가 한 게 있어서 별다른 건 아니고요. 그걸 영상을 찍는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 그리고 하루만에 물이 조금 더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까라솔이 지금 까라솔이 이렇게 물드는 거는 정말 봄이 가까이 왔다는 거를 얘들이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얘들이 라인이 이쪽에 또 약간 주홍빛을 띠고요. 라인이 굉장히 예뻐졌습니다. 얘도 그렇고 어제 햇빛 때문에 반사가 돼서 잘 안 보여서 그렇지 얘 한번 보세요. 정말 물이 많이 들었습니다. 퍼플 딜라이트 이렇게 숨겨진 아이는 요렇게 요렇습니다. 이렇게 햇빛을 보는 아이와 보지 않는 아이의 차이점이죠. 제가 이 퍼플 딜라이트 얘기를 할 때 요 네 송이만 산 거고 다 잇꽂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잇꽂이의 제왕입니다. 거의 100% 정말 잇꽂이 잘 되고 예쁘죠. 집시랑도 닮았고요. 이렇게 제가 올라와서 비 맞을 아이들을 선별하려고 합니다. 오늘 오후 3시부터 밤새도록 내릴 건가 봐요. 내일 한 8시, 오전 8시에 마친대요. 그친대요. 근데 강수량을 보니까 강수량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선별한다기보다가 그냥 놔둘까도 생각합니다. 이렇게 호팔리나도 더 이렇게 물이 든 것 같고요. 저 목을 걱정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고맙습니다. 제가 어제 병원도 다녀오고 오후에는 괜찮았거든요. 또 목이. 근데 또 밤새 또 이렇네요. 또 밤새 또 이렇게 잠기고. 그래서 제가 아까 한 8시 반, 9시쯤 영상 올리려다가 목이 조금 더 나으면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빨리 쉽게 낫지 않네요. 정말.
그리고 레티지아도요, 굉장히 요쪽 부분으로 물이 더 예쁘게 들고 있습니다. 요거도 그렇고요. 다르죠? 불과 며칠 사이에. 근데 얘들이 또 빗물을 먹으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2, 3일 사이에 이렇게 다릅니다. 아, 깜짝 놀라겠습니다. 그게 어제 아침에 쌀쌀했지만 낮 기온이 정말 좋았거든요. 봄 날씨 같았습니다. 그래서 날씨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이고, 아우, 까라솔이 정말 예쁘죠? 여기도 여기 자리를 좀 비켰습니다. 얘들은 다음 주 월요일쯤에 마치려고요. 얘들은 비를 안 맞힐 생각입니다. 지금 너무 통통하거든요. 너무 통통하기 때문에 아무리 토분이지만 정말 안 맞히려고 하고요. 마커스가 이렇게 제가 물듦이 분홍빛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요 끝부분으로 이제 분홍빛으로 물들어갑니다. 이렇게 물들어가는 것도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 제가 오늘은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이쪽으로 가서 말씀해 드릴게요. 여기 제가 여기 이쪽에는 베란다에 있던 아이들 꺼내 왔습니다. 방금 꺼내 왔습니다. 참 얘는 며칠 전에 분갈이 했죠. 얘들 분갈이 하고 제가 감기가 왔거든요. 얘들 분갈이 하고 그날 추웠습니다. 흙 사러 가고 막 흙도 사러 가고 마트 다니고 이랬거든요. 정말 퍼플 딜라이트 물드름이 하루하루가 다릅니다. 이거 저 밑에 여기 탁자 밑에 두었는데도 이렇게 물이 들었습니다. 정말 물드는 거는 순식간이네요. 여기 다 보여드리고 싶지만 <laughs> 맨날 맨날 보시던 거라서 솔직히 자꾸 카메라 대기가 조금 미안한데요. 저는 보기에 자꾸 미세하게 변화가 있다 보니까 <laughs> 자꾸 이렇게 저도 모르게 이렇게 카메라를 이렇게 들이댑니다. 라일락도 얘들이 약간 물이 안 들고 멈춤에 있었거든요. 이렇게 안쪽으로부터 이렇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는 성장을 하려고 이렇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얘도 또 다르죠. 제가 며칠 전에 이렇게 해서 보여드렸는데 요 분홍빛이 또 다르죠. 또 다릅니다. 그리고 또 물 많이 든 얘가 그 잎꽂이로 키운 주피터, 주니퍼, 주피터 얘가 많이 들었고요. 그리고 루페가 많이 들었습니다. 루페스트리, 아미스타도 끝 라인에 조금 들었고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에 제가 최근에 한 12일, 13일 전에 선물 받은, 이렇게 구독자님께 선물 받은 마디바랑 방울복랑금, 금땡이, 처음으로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제가 그 받는 날 저면관수 잠깐 해주었고요. 지금 12일 만에 빗물을 맞으려고 비보약 먹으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아유, 비행기 소리. 이번 비가 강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살짝 살짝 이렇게 추적추적 내리는 비를 맞고 뿌리 활착이 확실히 되라는 뜻으로 뿌리는 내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요 작은 가는 마사를 올리기 전에 요 뿌리 부분으로 제가 여기 퇴비거든요. 여기 퇴비랑 요거는 분갈이 흙입니다. 상토 아니죠. 가벼운 날아다니는 상토는 절대 아닙니다. 묵직한 약간 젖어있는 요거는 퇴비고 요거는 분갈이 흙입니다. 이렇게 뿌리 활착에는 펄펄 날아다니는 상토보다가 이런 묵직한 흙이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거는 이쪽에 잇꽂이 아이들은 그날 분갈이 하는 날 며칠 됐죠. 이렇게 상토를 다 올려 주었습니다. 상토를 다 올려 주었고요. 그리고 물을 한 번도 주지 않았거든요. 일부러 비를 맞추려고. 이렇게 흙도 유실이 많이 됐고요. 여기 어떻게 성장을 하는지 지금 퇴비 거름을 먹고, 그래서 이렇게 섞어서요. 이렇게 비 맞기 전에, 비가 오기 전에 이렇게 해주시면 지금 당분간 추위가 없기 때문에 성장을 부쩍 할 것 같습니다. 비는 물이 절대로 대신할 수 없다고 했죠. 비가 올 때 빗물의 극대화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퇴비하고 분갈이 흙을 이렇게 뿌려줘 봤습니다. 그리고 그 올리비아가 완전히 자리 잡았죠. 이것도 제가 베란다에서 가지고 왔는데요. 완전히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는 뭐 전혀 흔들리지 않고요. 물도 고프지 않습니다. 물도 안 고픕니다. 근데 제가 왜 갖고 왔냐면은 비를 맞출 겁니다. 비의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때 더 성장하라고 이렇게 뿌려줄 거고요. 이렇게 해서 무르는지 빗물을 먹었을 때 이미 지금 물이 고프지 않는 상태인데 빗물을 먹고 어떤 반응이 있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요쪽 아이들도 다 베란다에 있던 아이들입니다. 요쪽에도 다 이렇게 해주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비를 맞추려고요. 이렇게 해주고 요 위에 마사를 깔면 되겠죠. 보기 싫으면 안 깔아도 상관없고요. 얘가 지금 그 안에서 용월이거든요. 베란다 안에서 거의 영양분이 없나 봐요. 조금 비들비들하죠. 물을 좀 챙겨줘도 저면관수를 하면 잎장이 굉장히 땡땡해지고요. 저면관수를 어쩌다 한번 그때 연초에 한번 해줬습니다. 그리고는 상면으로 약간씩 주었거든요. 이번에 거름을 주고 빗물을 확 맞춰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지금 여러 모습이 거름을 먹고 빗물에 어떻게 자라는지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한번 보려고요. 이렇게 전혀 여기 마사는 섞지 않았습니다. 그 잎꽂이에는 굳이 마사를 안 섞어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고 여기도 다 그렇게 할 것이고요. 얘도 오팔리나 잎꽂이거든요. 전혀 물고파하지 않습니다. 잎장 하나가 전부 통통하거든요. 그래도 비를 맞추려고 합니다. 그 비의 양을 봤거든요. 많이 오지 않기 때문에 비가 많이 오면 또 잎장이 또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제 거름이 적고 비가 한 반 정도 맞을 정도 이렇게까지 비를 맞출 생각입니다. 일기예보가 맞다면 비 강수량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릴리패드도 이렇게 윗거름을 한번 얹어주고요. 한번 얘도 비를 맞춰보려고 합니다. 지금도 올 초에보다 굉장히 잎장이 커졌거든요. 이렇게 다닥다닥 이렇게 심진 않잖아요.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많이 자랐습니다. 이렇게 거름을 얹고 비를 맞추면 훨씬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얘들도 베란다 안에서 위에서 물 주다 보니까 흙 유실이 많이 됐거든요. 이렇게 유실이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굳이 얘들은 그 마사 비율을 높이지 않아도 되는 게 잎꽂이고, 얘들은 물들일 필요는 없잖아요. 일단은 성장이 목적이기 때문에 성장에 중점을 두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얘들도 많이 자랐죠. 황홀한 연꽃 잎꽂이들 이렇게 보여드리려고요. 특별한 건 없습니다. <laughs> 특별한 건 없지만 이렇게 소소한 거라도 공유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요. 이렇게 영상 찍어봅니다. 목소리는 이래도 그렇게 많이 아프진 않습니다. 어제만 해도 침을 삼키기 어려울 정도로 목이 따가웠는데 약 먹고 이러다 보니까 목만 이렇지 목이 그렇게 따갑지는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이렇게 수련은 저번에도 비물을 안 맞췄거든요. 여기서 더 빨갛게 물듦을 보려 하면은 비를 안 맞추는 게 맞는데 저는 비를 주려고 합니다. 빗물을. 요렇게 와하게 물든 것도 괜찮습니다. 물드는 거는 봄에 많이 들 거니까 지금은 이 정도라도 뭐 <laughs> 이 정도도 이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 하루 이틀 만에 이렇게 달라지는데요. 이렇게 달라지니까 뭐 물든 걱정은 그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라탐도 이제 확실히 뿌리를 잡았나 봐요. 이 속 잎장이 뽀얗면서 벌어지고 백분도 있고요. 이렇게 하엽이 이렇게 집니다. 이렇게 뿌리를 자리 잡은 겁니다. 정말 예쁘죠? 오늘 이렇게 옥상 올라보니까 라탐이 눈에 띄더라고요. 누구라도 속 잎장이 더 진해졌습니다. 하루 이틀 만에 요 밑에 아이들은 다 물고픕니다. 로리타 얘도 전번에 물고프다 했는데 얘도 뒷입장 쪽으로 물이 굉장히 예쁘게 들더라고요. 로리타 어디 갔지? <laughs> 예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애들도. 그리고 이제 요 마디바 얘가 지금 잎장이 얇습니다. 물이 굉장히 그 베란다 안에서 물이 주고 싶었는데 참았습니다. 비가 온다는 걸 알기 때문에 참았습니다. 얘도 그렇게 물고프진 않습니다. 그래도 줘보려고요. 별 탈이 없으니까 요즘에는 이렇게 줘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노지에 계시면 이렇게 거름 성분만 약간 잎꽂이들 위주로요. 아니면 성장이 조금 더디나요? 아이 또 만지다 또 빠졌네. <laughs> 아이고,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굉장히 우중충하네요. 굉장히 우중충하고 흐린 날씨입니다. 이렇게 얘도 굉장히 살금살금 물이 들었죠. 아이시그린 얘도 오늘 제가 보니까 많이 들었더라고요. 추비리스도 그렇고 이렇게 도테랑 같은 아이는 묵지 않아서 그런지 얘는 물듦이 굉장히 조금 느린 편입니다. 저쪽에 최근에 분갈이한 아이들도 다 꺼내서 빗물을 맞힐 생각입니다. 이렇게 여기 먼노 이런 아이들. 그리고 얘들은 토분인데다 굉장히 물고프겠죠. 얘를 큰 분으로 조금 순한 아이니까요. 샐러드볼 좀 옮기려고 합니다.
약간 긴 화분이 필요한데 화분이 없습니다. 아, 내일 화분 쇼핑을 조금 목이 좀 안 아파야 시장을 다녀올 건데요. 아, 라일락이 이렇게 속 잎장에 물 들어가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감기가요. 조금 오래 가네요. 조금 오래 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평소에 약을 잘 안 먹어서 자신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그렇지 않네요. 아, 감기 조심하세요. 여기 프리티도 잎장 중간에 물이 많이 들었죠. 여기에 며칠 전에는 전체적으로 그냥 요런 빛깔이었거든요. 요렇게 들진 않았거든요. 솔직히 요렇게 들진 않았는데 요렇게 들었고요. 다음 요쪽도 보시면 요 안쪽도 그렇죠. 가장 많이 물든 아이는 퍼플 딜라이트, 그리고 까라솔. 까라솔 아무리 햇빛을 보여줘도 물들지 않았거든요. 까라솔이 물든다는 거는 봄이 왔다는 겁니다. 봄이 가까이 왔다는 증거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레티지아 많이 들었고요. 레티지아가 상당히 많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맛난 점심 드시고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